빰빰빰. 찍고 있죠?
애지간히 하고 쳐. 아따. 저러다, 저러다 삑사리라면은 뭔 창피까?
하면 안 되지.
오, good shot.
깽짱나! 딴따란딴 딴따란딴 짠짠 짠짠 짠 짠따란딴 짠 오이요. 으쌰. 자, 또 계단.
내일 왕산 일단 예약을 해야 돼. 왕산 한번 가볼래요?
예, 일단 십 번 홀 삼백팔십구 야드. 오야. 왼쪽 벙커 두 개, 오른쪽 나무 넘기면 딱 좋겠네요. 간이 그늘집. 십 번 홀은 왼쪽 벙커 보고 쳐야 되고요. 오른쪽에는 오비입니다. 이쪽에 나무 있는데 오른쪽 카트길 쪽 오비, 왼쪽 벙커 보고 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벙커 넘어서 나무 들어가면은 해저드 쳐야 되겠죠. 왼쪽 해저드 그린 상태는 좀 크고요. 폭은 사십 미터, 기장 사십 미터, 폭은 육십 미터 이상. 열한 번째 홀 삼백삼십삼 야드, 한 이백 야드 쪽에 오른쪽에 벙커, 벙커 왼쪽 보고 치면 넘어가겠네요. 음, 양쪽 해저드 오비가 없는 대신에 나무에 들어가면은 치기가 좀 힘들고요. 그 다음에 한 이백 야드 이상 치면은 첫 번째 벙커 오른쪽 나무 벗어나게 되겠습니다. 여기는 조금 삼백삼십삼 야드 파 포니까 약간 서비스 홀, 짧은 홀입니다. 버디 찬스 노려볼 만한 홀입니다. 음.
오야, 세 명 고스란히 세 명 주르르 있네. 오이, 볼 세 개. 어? 보이나? 볼 세 개 고스란히. 하나, 둘, 셋. 왼쪽에 벙커 앞쪽 오른쪽 뒤에 다 있네요. 당겨볼까요? 그린은 약간 아, 사선으로 되어 있는 사선으로 음, 입니다. 음, 왼쪽으로 이쪽으로 가서 보면 길고 사선. 강력하게 전번에 홀 버디 했습니다. 쌍버디라고 들어봤죠? 십오, 십이 번째 홀 파파이브, 파파이브 홀인데요. 오백삼십삼 야드. 사이 몇 벨라요? 꽉,
ขวาโอเค ขวา นิดหน่อย ล็อกเล็กซ้าย
꽉 오케이. 약간 왼쪽 보고 쳐야 더 오래 걸리니까 좋네요. 왼쪽 나무 보고 쳤으면은 딱 좋을 것 같아요. 약간 오른쪽 밀리면은 음, 나무가 좀 있고, 나오려면은 뭐 멀지 않으면은 그렇게 어려운 홀 아닙니다. 음, 음, 여기도 넘네.
โอเค
어, 오른쪽으로 많이 넘네요. 약간 독, 왼쪽 도래골 이렇게 돕니다. 어, 나무들이 양쪽에 다 아름다리 예뻐요. 옆에 파쓰리 십삼 홀 파쓰리. 아이씨, 뭐 홀인원인데 삼천 밧이 뭐냐? 삼, 사, 십이만 원어치 어, 바우처 준다네. 어이, 메이디다. 오른쪽에 벙커, 해저드 있을 거 다 있어요. 여기 해저드 위에 벙커, 좌측 우측 벙커, 우측에 벙커 엄청 길고 깊습니다. 벙커 들어가면은 나오기 힘들어요. 십사 번 홀 삼백칠십육 야드, 앞에 해저드.
앞 해저드 지나서 벙커. 여기는 약간 그냥 약간 왼쪽으로 봐도 괜찮고 오른쪽으로 쳐야 되네. 전체적으로 오르막 계속 어려워요. 왼쪽에 해저드. 그린은 폭은 한 사십 미터, 기장도 사십 미터, 상당히 오르막 내리막이 심해요. 왼쪽 오른쪽 라이가 다 있어요. 삼백오십팔 야드 십오 번 홀 되시겠습니다. 약간, 어, 페어웨이가 많이 넓고요. 왼쪽에 숲이 좀 긴, 어, 로프가 있고, 오른쪽으로 가면은 많이 가면은 숲에서 해저드고, 어, 나무 밑에 들어가면 치기가 좀 번거롭겠습니다. 삼백오십팔 야드. 벙커 지나서 왼쪽 오른쪽 벙커 두 개 있겠습니다. 뒤에는 그린 위에는 개가 또 한 마리 지나가면서 육 번 홀 되시겠습니다. 우리는 요즘에 보통 흰말뚝은 아니네. 사백삼십팔 야드 파포.
이거 돈 다 줬잖아. 아, 안 받았나 사실.
역시 파타야는 바람이 설설설설설설설설설설 보시죠. 시원합니다. 온도 삼십사 도 정도 되시겠습니다. 왼쪽 많이 들어가면 해저드고요. 해저드도 없죠. 뭐 공 못 찾으면은 두 벌타 오케이. 음, 파포. 따라라라라라. 왼쪽 나무 안 좋네. 가운데 나무 딱 있어갖고 저 어프로치 하려면 약간 머리 아프겠네. 음.
삼십삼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. 바람이 좀 있어서 시원합니다. 십칠 홀 파삼 이백삼 야드 뒷바람 되시겠습니다. 왼쪽에 벙커 큰 거 있고 폭이 넓고 기장은 짧은 식으로 되어 있네요. 아, 흰색 핀 백육십이 야드 뒷바람, 엄청 센 뒷바람 되시겠습니다. 왼쪽에 벙커 두 개가 라스트 홀 십팔 홀 사백구십이 야드 파파이브. 자, 오늘 마무리를 합니다. 십팔 홀 자그마치 파파이브 되시겠습니다. 자, 양쪽 수풀로 보시면은 아주 아름드리 나무들이 빼곡히 있고요. 페어웨이도 관리 잘 되어 있는데 약간 그린이 조금 관리가 덜 되어 있습니다. 뭐 divot 잘 나고요. 물론 요즘에 비가 가끔 와서요. divot도 잘 나고 전체적인 컨디션이 아주 좋습니다. 여기가 약간 마지막 홀 오르막 있는데 왼쪽 벙커 앞에 해저드가 있어요. 왼쪽 벙커 앞에 해저드. 근데 또랑 해저드라고 들어보셨죠? 뚜뚜루루뚜. 그린 끝에 우측에 클럽하우스가 있고요. 또랑 해저드 폭 이 미터짜리 이것도 잘 빠져요. 왜냐하면 뒷땅 맞아서 톡톡톡 굴리면 저기 톡 빠집니다.